정미 씨 너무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항상 그 출연하는 작품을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무대에 같이 또 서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제가 더 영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시상 부분이 K-팝의 미래를 이끌어갈 신인 아티스트 분들께 수여되는 K-월드 드림 슈퍼 루키상이잖아요. 저도 신인 연기자 시절에 이 상이 가장 받고 싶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상은 딱 그때밖에 못 받는 거니까요. 지금 얼마나 많은 신인 아티스트 분들이 이 순간을 굉장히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실지 저도 같이 떨리는 기분입니다.
요즘 데뷔하는 K-팝 아티스트들은 실력과 스타성이 이미 완성형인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만큼 그 신인 그 아티스트들의 경쟁이 상당히 치열한데 그 치열한 만큼 이번에 K-월드 드림 슈퍼 루키상을 차지할 주인공이 누가 될지 진짜 궁금합니다.
네, 그럼 바로 발표해 볼까요? 시상은 남자 그룹 부문과 여자 그룹 부문으로 나눠서 진행할 예정인데요. 먼저 남자 그룹 부문 발표하겠습니다.
네, 그럼 할까요? 네.
네. <laughs>
네, K-월드 드림 슈퍼 루키상 남자 그룹 부문 총 두 팀이네요.
네.
예. 할까요?
네, 저 먼저 열어버렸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미 보셨어요? 예. K-월드 드림 슈퍼 루키상 남자 그룹 부문 아홉.
Kickflip 축하합니다.
네, 2025년 데뷔한 보이그룹 중 앨범 판매 최고 기록을 세우며 K-팝 괴물 신인으로 주목받는 아홉. 미국 빌보드 선정 2025년 최고의 K-팝 노래 중 한 곡으로 선정되며 해외 대형 페스티벌 러브콜을 받는 Kickflip 모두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합니다. 자, 우리 먼저 아홉부터 예, 수상소감 부탁드릴까요?
네.
아, 아직 안 주셨군요. 예, 좋습니다. 트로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자, 우리 예, 다 같이 가주세요.
그래요. 같이 받는 상이니까.
예, 같이 가서 해야 돼요.
네. 아, 눈치 게임에 실패했네요.
아니, 팬들 보느라고 놓쳤어요. 예.
넋이 나가셨어요.
그래요. 축하합니다. 야, 근데 어떻게 데뷔와 동시에 빌보드가 주목하는 신인입니다. 자, 먼저 그럼 아홉부터 수상소감을 좀 부탁드릴까요?
네. 네.
네, 마이크 앞으로 나와주셔서 인사와 함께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무엇보다 든든히 지켜봐 주신 F&F 엔터테인먼트 최재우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Also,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to all the fans across the world for giving us so much love and support. It means so much to have you guys in our journey with us, and having all the fans in my life, it just means so much. Also, this award, it could not have been done without our fans. So once again, thank you and I love you. 감사합니다.
팬분들, 저희 아홉이 슈퍼루키래요. 이렇게 뜻깊은 상을 받게 해주신 저희 팬분들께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아홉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홉 팀이었고요. 그리고 kickflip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킥플립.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Flip it! 안녕하세요, 킥플립입니다. 네. 일단 저희 박진영 PD님, 정욱 사장님, 변상봉 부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를 위해 항상 힘써주시는 스트라이트 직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헤메스 직원분들이랑 저희 퍼디 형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번 그 신인상을 시작으로 앞으로도 내년, 그 내후년에는 더 멋진 상을 목표로 활동해 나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화가 위플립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이렇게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위플립 항상 저희 믿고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킥플립이었습니다.
아, 마지막에 인상 깊네요.
<laughs> 귀여워.
예, 아주 귀엽게. 자, 데뷔와 동시에 국내외 K-팝 팬들을 사로잡은 슈퍼 루키 그 자체입니다.
네.
기대되는 아홉의 무대부터 만나보시죠.
자, 우리 무대 아홉의 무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아까 수상소감 멘트에서 하셨다시피 진짜 오늘이 시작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한 번 시작된 맘을 멈추긴 어려워. 내 곁을 스쳐 지날 때 미처 몰랐던 것 소중한 기억 아마 영원할 memories. 그때의 기억 저 하늘에 두 눈에 비친 아웃빛깔 저 멀리서도 들을 수 있게 끝없이 외치며 달렸어. 지친 내 마음이 아플 때 영영이 젖이기 전에 눈을 감고서 그려볼게. 따뜻한 떠나지 마라 딱 한 번만 날 안아줘. 그 자리에 굳어 부서진 나를 봐. 돌리자 다 그때 너와 나. Oh baby I just say it's too late. Oh. 우리 처음 만난 그곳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 혹시나 길을 잃는다면 그게 날 불러줄래.
Two worlds apart colliding.
그날의 네 모습 여전할까? 혹시 넌 변한 건 아닐까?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면 나를 잊고 지내는 건 아닐까?
시간이 지나면 괜찮을까? 아니 난 아닌 것 같으니까. 너 없는 난 텅 빈 껍데기야. 내게 돌아와줘.
그때의 기억 저 하늘에 두 눈에 비친 아웃빛깔 저 멀리서도 느낄 수 있게 또다시 날 부르고 있어. 그 내 진심이 뭔지 생각할수록 아픈데 날 사랑해달란 말도 더 이상 할 수 없지만 떠나지 마라 딱 한 번만 날 안아줘.
그 자리에 굳어 부서진 나를
돌리자 다 그때 너와 나. Oh baby I just say it's too late. Oh. 약속할게 너의 곁에 언제 어디서라도 난 기다릴게 계절 속에. Hold me back, hold me back. Lost in a dream and falling fast. 어떤 날은 네가 부르고 있는 것만 같아. 어떤 밤은 내가 널 부르고 있는지 몰라. Birds all feel the same. We are who we are, who we are.
네, 아홉의 무대였습니다. 이어서 차세대 무대 장인 킥플립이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돌출 무대로 바로 나와주셨네요.
네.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셔야겠는데.
그래요. 자, 킥플립의 무대 시작합니다.
아침부터 또 시작. 아, 지겨운 BGM. 표정은 넌 또 왜 그래? 앉은 자세까지 삐딱해. No way. I'm calling code red or 911. 이젠 더 참을 수 없어. For real. 일단 볼래 너와 한번 모여봐. Oh, what you wanna do? Day anything. 오늘 하루 Why don't you leave me alone? Log out, log out, log out. Sorry, sorry, freeze. Freeze. Just freeze. Freeze. Stop what you are doing now, what you're doing now, and let's just kick out. We don't need no education. 날 따라와. Flip now. 오늘 하루는 vacation. So stop what you're doing. Freeze. Hey. Let's go. 우리들이 만든 hot pro 뭔가 짜릿해. This is our hideout. 너를 봐 그녀와 질러볼까. 걱정이 바짝 그건 뭐 있겠어. Hold my hand. One, two, three, and yeah. 어디까지 또 도대체. Four, five, peace and heart. 3, 2, 1. Oh, 거기서 stop. Oh my gosh, run away. 오늘 하루 Why don't you leave me alone? No doubt, no doubt, no doubt. Sorry, sorry, freeze. Freeze. Don't move, shut up. Just freeze. At one stop. Freeze. Tick tock, time's up. Just freeze. Ain't gon' stop. Just kick out, we don't need no education. 날 따라와. Flip now. 오늘 하루는 vacation. So stop what you're doing. Freeze.
Message to all students. Stop what you're doing.
This is your final warning. We got us. Kick out, we don't need no education. 날 따라와. Flip now. 오늘 하루는 vacation. So stop what you're doing. So stop what
Just do what you're doing, freeze.
와, 누가 신인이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확실히 슈퍼 루키가 많네요.
슈퍼 루키 맞습니다.
네.
아홉과 킥플립의 무대 봤는데 정말 완벽하게 이들이 왜 슈퍼 루키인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K-월드 드림 슈퍼 루키상 여자 그룹 부문 시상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배우 정유미 씨와 팬더원 유태건 대표이사님께서 다시 한번 수고해 주시죠.
아, 진짜 열정이 대단하네요. 슈퍼 루키상을 받을 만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너무 멋졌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여자 그룹 부분도 바로 발표할까요?
네?
예. 자, 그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K-월드 드림 슈퍼 루키상 여자 그룹 부분 발표하겠습니다.